캐리어 군단. 아. 오늘은 2일차입니다. 오늘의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문쓰K님?
오늘은 일단은 렌트를 하고 다른 숙소로 갔다가 숙소에서 차 타고 밥을 먼저 먹어요.
네.
소바를 먹어요. 그리고 나서 돈키호테를 갔다가 만자모를 갔다가 만자모에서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저녁을 먹으러 스테이크집을 갈 거예요. 그리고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오늘은 2차에 참여하시나요?
모르겠어요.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알겠습니다. 첫 가족여행의 소감은 어떠신가요?
감격입니다.
<laughs>
감격스럽습니다. 대략, 네.
끝인가요? 엄마는 안 찍을란다. <laughs> 제일 고생하고 계십니다. 캐리어를 두 개를 끌고 있어요. 네. 들어왔더니 사람이 아무도 없고 모든 문은 잠겨 있었다. 과연 우리는 렌트카를 무사히 빌릴 수 있을 것인가?
맞아. 또 있어.
오셨다. 차 보러 가자. 엄청 큰데? 그러니까 이런 건 너무 크잖아. 너무 커.
그죠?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고.
어.
아, 이런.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7,000엔만 좀 준비해.
너무 헷갈리는데, 갑자기. <laughs> 네.
1,000원짜리가.
비슷한 크기, 쟤들은 좀 옆으로 늘려놓은 것 같기도 하고.
여보, 긴장돼?
이따가 만져볼게요.
아니, 그렇게 긴장은 안 되는데, 그냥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응.
킹.
Yes.
Okay. All hotel is no
Not smoking.
Yes.
smoking, but you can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일단 7시 반으로 예약했어.
주차 어디가?
얼마나 맛집이길래 이렇게 기다리는 거죠?
모르겠어. 연예인도 많이 왔나 보네.
응.
그래도 30분 안으로 왔다.
환율 적용하면 5,000원. 엄청 싸다.
먹어, 오빠.
이건 밥은 간이 돼 있는 거구나.
여기가 그 유명한 돈키호테야?
아. 뭐 사실 건가요?
안 살 거예요.
<laughs> 안 살 거예요?
저거 오리온 티셔츠 샀어. 얼마야?
2,200엔.
1,200. 또 다른 것도 있나?
옷은 이게 다.
근데 오키나와가 스팸이 유명해?
그런가 봐. <laughs> 몰라, 스팸이 많아.
고구마도 유명하고. 입학식 한다, 입학식.
참 많다.
와, 저기 뭐 커피 카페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요?
봐, 내 집 전망대보다 더.
잘 나왔어.
스테이크. 오. 엄마 저기 벽이랑.
인사해주세요. <laughs> 기념품 파는 데인가? 우와, 잔 예쁘다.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
진짜 크다.
아, 500엔만.
아, 뭐 하고 싶은데?
하나 할 거야.
와, 네즈코.
이거 주연이 하면 귀여워. 이거
와, 피규어.
500엔.
컵이.
커비 뽑을 건가요? 귀여워, 귀여워.
근데 400엔이야.
이것도 귀엽다. 어, 오빠 여기도 있어.
뭐야?
목욕 커비. 뭐 할래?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아, 어렵다. 이걸로 해보고,
오빠가 눌러.
잠깐.
내가 돌려줄게. 오.
나,
오, 돌렸어.
이거 어떡해. 오!
어? 아, 너무 귀여운 거 나왔다.
와!
이거 엄청 귀여운 거 나왔어. 이거 맨 끝에 거, 오른쪽 거.
컵이다.
아, 너무 귀엽다. 부러워. 아빠, 저 뱀소리 얼마나 보약인데요. 헉, 저기 큰 것도 있다, 뱀.
와, 그럼 15만 원.
<laughs> 이걸 어떻게 100원에 뽑아.
뭐야?
어?
어?
어? 어?
됐다!
어?
됐다! 오!
와!
희망아리가 없어, 이게 아이고.
안 돼, 안 돼. 이거 못해, 못해. 고!
고?
고!
사왔다.
오! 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탄지로 생겼다. 축하해.
하고 이야기하고. 얘 가네.